아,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이템 선정이라는 게 하나의 아이템을 선정하는 과정인데, 그 중에서 자기가 특정 기술을 놓고 한 가지를 놓고 깊이 분석하는 케이스도 있고, 아니면 여러 개 후보를 놓고 간략하게 screening out 해가면서 최종적으로 하나의 아이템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건 그 과정은 비슷하지만 또 소개되어 있는 자료나 방법론들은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또 그리고 타당성 분석은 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적어도 석사 과정에 또는 학부에서 삼, 사 학년 정도 최소한 이상을 적어도 열 과목 이상을 들어야지만이 해결이 될 정도로 많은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내용을 다 소개시켜주기는 상당히 어렵고, 아, 또 아이템 선정하는 해가는 과정상 반드시 타당성 평가가 포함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주제가 아이템 선정하면은 사실은 타당성 평가까지 포함한 얘기가 돼야 되는데 주제가 따로따로 되어 있다 보니까 마치 두 개인 주제처럼 얘기가 되는데, 저도 약간은 분리를 하려고 노력은 했습니다만은 결국 그것이 거의 믹스해서 하나의 주제가 돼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또 여러분들하고 한 세 시간 동안 장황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내 이론적이고 개념적인 얘기 자체는 너무 지루하고 힘든 얘기를 될, 될, 될 테니까 가능하면 간단하게 하고 여러분들하고 조금씩 조금 체득이 될 수 있도록 실습이 되는 부분이 있으면 실습에 대한 얘기를 조금 얘기를 하고 주변 얘기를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 주제를 놓고 여러 자료들을 보고 또 제 나름대로 생각하는 줄기를 생각해 봤습니다만은, 아, 저는 조금 일반 자료들하고 조금 다르게 접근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입니다. 우리나라에는 구십오 년도쯤에, 구십 년대 중반쯤에 사실은 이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예, 그때 칼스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구십육, 칠 년도에 칼스라는 단어가 우리나라에 소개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책자가 또 바로 소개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칼스라는 걸 처음에 그때 당시 구십칠 년도에 제가 아, 좀 모임을 만들고 또 세미나를 하고 할 때에 많은 교수분들도 세미나를 할 때 문의가 들어왔어요. 도대체 칼스가 뭐의 약자냐고, 뜻이 뭐냐고. 불행하게도 칼스는 약자가 여기서 보는 바와 같이 네 가지가 존재했습니다.
하나는 맨 앞에 되어 있는 컴퓨터의 지원을 받아서 logistics입니다. 물류라고 번역을 하고 있는데 물류의 흐름을 지원해주는 그런 상황입니다. 컴퓨터에 의한 물류 지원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군대에서 워낙 보급품들이 많다 보니까 군에서 미 국방성에서 국방부에서 이런 것들을 군인한테 모든 보급품들, 장비들 보급품들을 전부 전자적으로 또 컴퓨터를 이용해서 참 지원을 해주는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그대로 가겠다 하는 겁니다. 그것이 조금 더 발전되다 보니까 acquisition, 즉 획득이라는 단어가 더 추가됐어요. Computer aided의 A가 acquisition이라는 단어로 대체가 됐습니다. 그거는 처음 군 장비나 보급품들을 처음 구매하는 과정까지들 포함해서 컴퓨터에 의한 종합지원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야 되겠다는 것이 의도였습니다. 그러다가 군에서 점차 이것이 퍼져나가다 보니까 소위 산자부에 해당되는, 즉 우리가 지경부 같은 산자부에 해당되는 미국에서 상무성에서 세 번째 Continuous Acquisition으로 갔습니다. 연속 획득이라고, 연속 획득 또는 지속적인 획득 수명주기 지원이라고 그래가지고 제품이 처음 기획 단계에서 생산을 마치고 소비자한테 가서 제품의 수명을 다할 때까지 모든 것을 관리해 줄 수 있는 종합적인 전산 시스템을 구축하자 하는 것들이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건 일반 기업에, 일반 산업체에 굉장히 중요하니까 군에만 머물러 있을 성격이 아니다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것이 조금 더 가다 보니까 마지막 Commerce at Light Speed입니다. Commerce가 상거래, 즉 상, 상업적인 거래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상업적인 거래를 빛의 속도로 진행하자 해서 전자상거래, 즉 electronic commerce라는 단어로 대치가 되면서 전자상거래라는 단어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왜 드리느냐 하면 이 위에 세 가지들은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모든 회사에 지금 얘기하는 이알피 시스템이라든가 종합적인 디비 시스템, 표준화된 디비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모든 것을 전자적으로 관리해 나가는 시스템입니다. 이것이 나온 근본 목적은, 취지는 페이퍼를 없애겠다는 거였습니다. 모든 물자를 조달하고 하는데 입찰 서류도 있고 무척 많은 것을 종이를 없애겠다는 의도에 출발을 했거든요. 근데 그것이 꼭 실현은 되지는 않았습니다만 어쨌든 이것이 효시가 돼가지고 지금의 전자상거래, 즉 정보통신부 같은 경우는 뭐 electronic commerce 쪽으로 해석을 하려고 할 거고, 우리나라 옛날에 산업자원부 같으면은 산자부 같으면 Continuous Acquisition and Life Cycle Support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려고 하는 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이것이 전자상거래라는 시대가 도래하다 보니까 우리 생활에 엄청난 변화가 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과거에 생각하지 못했던 페이퍼를 없애겠다는 의도에 출발을 했는데 과거에 생각하지 못했던 상업적인 차원의 큰 혁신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출발이 돼서 여러분.